어서오세요. 부산아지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죠. 그래서 요즘 미네랄하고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컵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가족들이 외출해서 돌아왔다가 피곤해 할 때 냉장고에서 요 과일컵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씩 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일곱 가지 과일을 요렇게 컵에 넣어 가지고 냉장고에 시원하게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가지 과일 소개하겠습니다. 대추방울 토마토인데요. 흑토마토하고 섞였더라고요. 요거하고 산딸기하고요. 씨 없는 포도하고 참외입니다. 오렌지하고 사과하고 키위입니다. 세척한 포도를 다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해 주세요. 과일 전용 도마입니다. 참외 깎아 줄게요. 깨끗하게 다 세척해 두었습니다. 참외는 작은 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컵에 들어가야 되니까. 굉장히 단 냄새가 참외 향이 굉장히 좋아요. 시체로 드시는 분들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 잘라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키위 손질해 줍니다. 깨끗하게 다 세척한 겁니다. 제가 샘플로 한 개씩만 깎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즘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컵과일 이걸 그렇게 많이 판대요. 오렌지도 깨끗하게 세척을 해 두었거든요.
자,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 사과 손질하기 전에 사과는 갈변이 잘 되기 때문에 물에다가 설탕을 넣고 녹여주세요. 그리고 사과를 깎아서 조금 담궈 둡니다. 설탕을 녹여주세요. 모든 과일은 깨끗하게 다 세척했습니다. 안에 씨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설탕물에 담궈 두세요. 갈변을 막아준다고 하니까 설탕물에 담궈둔 사과를 건져주세요. 물기를 조금 뺍니다. 자, 이제 준비된 과일들을 컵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딱딱한 것부터 먼저 담아줍니다. 참외입니다. 방울토마토입니다. 사과 담아주세요. 포도입니다. 오렌지 담아줄게요.
키위 담아주세요. 사이사이에 빈 공간에 이렇게 포도를 조금 넣어주세요. 위에 산딸기 조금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꼭 덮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하세요. 그렇게 해서 가족들 밖에서 돌아오면은 과일 골고루 먹기 쉽지 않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넣어놓으면 골고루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부산아지매표 컵과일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청과조합에 가면 과일 좀 싸거든요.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하셔가지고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